베니 이게 뭐야?
으악! 여러분, 드디어 저희의 첫 굿즈가 나왔습니다.
와.
와.
네, 그러면 어떤 굿즈가 나왔는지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. 네, 저희 굿즈는 에코백이 있고 핸드폰 케이스, 핸드폰 케이스 있고 <laughs> 너무너무 귀여운 베니 스티커, 베니베리 가족 스티커, 그리고 떡메모지.
<laughs>
네, 이렇게 총 네 가지가 있습니다. 귀여워.
베니베리가 이렇게 있는, 한번 뜯어봐 주세요.
네. 얘네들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?
너무 귀엽다 진짜.
<laughs> 여기 앉아있어.
쟤네 왜 여기 있어? <laughs> 너무 자연스럽게 와서. 구독자님들이 마음에 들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얘네 왜 보고 있어?
<laughs>
<laughs> 베니, 베리, 펜지, 릴리 이렇게 모두 있는 베니 패밀리 이게 네, 있고,
가족 버전도 있고, 이렇게 두 마리만 있는 버전도 있고, 지금 펜지 때문에 안 보이지만 <laughs> 네, 보시다, 보시다시피 이렇게 색깔도 다르고요.
네. <laughs> 네.
되게 여러 버전이 있습니다. 네 가지 버전이 있어요.
네, 저희 맞아요. 구매 링크에 들어가 보시면 저희가 링크를 해드릴 건데요. 어, 네 가지 디자인을 모두 보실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크기 좀 보여주세요. 어깨에 좀 잠깐 매주시겠습니까?
네, 제가 모델 겸
네.
내보도록 하겠습니다.
홈쇼핑 같아. <laughs> 아, 좀 이렇게, 아니요, 이렇게 좀, 네.
잘 나오나요? 음, 내려서.
네네네. 네, 이렇고요. 뭐 하는, <laughs> 베니가 못 보겠대.
<laughs> 아니, 이게 나와야 돼서 팔을 내릴 수가 없어. <laughs>
안 볼란다. 저렇게 뭐 위에 앉아.
베니랑 비교했을 때
그치? 아, 그렇네요. 베니야. <laughs> 귀 날라가.
우리 베니도 담을 수 있어요.
정말요? 아, 네, 아주 큼직하고 좋네요. <laughs> 아유, 굿즈를 처음 판매해 보니까 저희도 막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막 쑥스럽기도 하고 그러네요. 근데 이거 어떻게? 이렇게 깔고 있는 거 보내드릴까요? 이거 <laughs> 리미티드. 자, 그럼 스티커.
스티커
네, 스티커는 이렇게, 네, 오픈해주세요.
오픈해볼까요? 네, 짠.
이렇게 베니베리, 릴리, 펜지 이렇게 베니 패밀리의
<laughs> 너무 귀엽다.
사진들이 이렇게 스티커로 되어 있고요.
하나 뜯어볼까요?
안 돼!
<laughs>
<laughs> 펜지 좀 봐. 펜지가 깔고 있는 디자인은 즘즘즘즘 베리였네요.
짠, 광베리. <laughs>
<laughs> 떡메모지.
떡메모지.
네.
떡메모지 정말 많이 들어있어요, 생각보다.
어, 네. 어, 그리고 떡메모지 디자인 좀 보여주시겠어요? 위에는 릴리와 펜지가 있고요. 아래쪽에는 베니와 베리 이렇게 있습니다.
<laughs>
루이 패밀리도 다음에 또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핸드폰 케이스. 핸드폰 케이스도 마찬가지로 네 가지 이렇게 디자인이 있는데요.
그렇구나.
응. 베니 베리가 있는 거 이렇게, 이렇게 아이폰에 착용해본 모습입니다.
음.
투명 젤리 케이스예요. 베니 좋아, 응.
그리고 음.
베리 좋아.
베리 좋아.
그 다음에 베니가 좋.
그리고 베니가 <laughs> 음, 같은 디자인.
<laughs> 어, 이렇게 같은 디자인으로 핸드폰 케이스랑 가방이랑 이렇게 세트가 될 수도 있겠네요.
베니만 있는 애.
음, 이렇게도. 그 다음에 베리만 있는 거?
음.
베리 핸드폰 케이스와 베리 에코백이에요.
펜.
펜지. 우리 펜지 왜 나는 단독으로 없냐? <laughs> 다음에 만들어줄게. 대신 여기 있잖아, 펜지. <laughs> 아, 너무 귀여워. <laughs> 정말 첫 굿즈인데요. 정말 코로나 때문에 어, 준비하는 기간이 상당히 오래 걸렸어요. 그래서 정말 <laughs> 좀 늦게 나왔는데요. 음, 좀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 베니패밀리 굿즈 가지고 다니시면서 항상 저희 생각해 주셨으면 <laughs> 좋겠어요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음. <laughs>
이렇게 고양이 납치도 되네. <laughs> 들어왔어.
이, 이. <laughs> 어, 막 그러실 것 같은데.
베리야.
베리 들어있는 가방으로. <laughs>
<laughs> 가방을 사면 베리를 드려요. <laughs>
베리다.
베리 가방에 베리가 들어갔네.
너무 귀여워.
응?
<laughs>
<laughs> 한번 내봐야지.
네.
<laughs> 네.
가는 거야? 그럼 안녕.
그럼 많은 구매 부탁드릴게요.
<laughs> 베리. <laughs> 아니야, 갔어. 베리 갔어. 어떡해?